아니, 왜 요즘 맨날 비가 옵니까? 아, 진짜.
바랍니다. This stop is JK Dome. JK Dome. The station number is 12.
사실 어젯밤에 회기 왔었는데 또 왔습니다. 집 주소랑 비번을 알려줬어요. 아유. 네, 친구네 옥탑방입니다. 여기 저기 방금 경희대가 있었고 여기 외대가 있어서 밤에 되게 예쁩니다. 외국어 대학교.
그래서 하자고?
자, 여기 게토입니다. 게토.
한 대.
와, 이거 정말 대지가 넓네요. 자, 저게 뭐죠?
이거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산 돌고래 인형이요.
자, 지금 스노우 필터를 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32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김현진입니다.
네, 저는 아직 신생 유튜버라서 <laughs> 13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친구인데요. 친구끼리 이렇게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뭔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이제 저의 약간 좀 병신 같은 일상과 항상 이제 나태한 일상을 좀 사람들한테 전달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좀 경각심을 깨우치고 저처럼 살지 말라, 약간 이런 거에 대한 현대인들에 대한 권고, 약간 그런 차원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이렇게 친구 먼저 유튜버를 시작해서 너무 감명을 받아서 저의 일상을 기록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합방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32만 유튜버와 함께 영상을 촬영하게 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.
할 수 있어. 아, 겹 잡고 하나 둘 셋.
오. 안녕. <laughs> 진주 안녕. 앉아. 손. <laughs>
이번 정류장은 경희맨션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미니슈퍼입니다. 선후불 고급카드 유인자격으로 30개의 고과금을
말리부 오렌지입니다. 맛있습니까?
네.
뭐하는데?
아니 근데 앞에까지는 괜찮은데 아 뒤에가 너무
야, 야.
아니 뭐하는데?
돌아 돌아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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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아 뭐야? 아니 그거 이거 자랑하려고 그런 거야?
굽스 라이딩. 굽스 라이딩.
와 진짜.
개까지.
윈드 브레이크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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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야 포켓몬스터 뭐 포켓몬스터 트레이너 같다. <laughs> GTA 하는 사람 같다. GTA. 와, 저 달 보이십니까? 아니 화질이 진짜 이게 뭐지? 지금 이게 이 밖에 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짓이죠? 네? 이게 뭡니까?
저희 이제 테라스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조명을 딱 은은하게 틀고.
아, 그렇습니까? 자리하십시오. 지금 얼굴 안 나옵니다. 와. 자, 지금 3시입니다. 새벽 3시. 네, 새벽 4시입니다.
오, 이거 뭐죠? 맛있네.
하차입니다.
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친구 3명이 여름에 다 군대를 가서 지금 밥 먹으러 3일 연속으로 회기를 가고 있습니다.
출입문 닫습니다.
왜죠?
출입문 닫.
이게 뭐죠? 이렇게 하면 우와, 왜 저러죠? 근데 이건 뭐, 아니 근데 뭐 나오지도 않는데? 아, 이렇게 하면 나오네. 우와. 자, 소중한 친구를 군대에 떠나보낸 심정이 어떠신지요?
기분이 싱숭생숭하고 과연 쟤를 다시 언제 볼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착잡하네요.
그렇습니다. 저도 참 정말 좋아했던 친구인데 군대 가서 건강하세요.
파이팅!
파이팅! 네, 알바 끝나고 야식을 먹어야죠. 네, 야식입니다.